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투데이 제주입니다. 한진그룹 계열사인 한국공항의 지하수 증산안에 대한 본회의 표결을 앞두고 도의회가 긴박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당론으로 반대하기로 결정한 데 이어 시민단체들이 상정 보류나 부결하라고 압박하고 있어서 본회의 상정 여부가 불투명합니다. 권혁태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하수 증산안 본회의 상정을 하루 앞두고 각 당 원내대표들이 도의회 의장실로 들어갑니다. 한국공항의 지하수 증산 동의안을 본회의에 상정할지 논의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나 긴급 원내대표회의에서도 결론을 내리지 못했습니다. 상정 여부를 결정할 신관홍 의장은 오늘 오후 한 시에 전체 의원총회를 열어 논의하겠다며 말을 아꼈습니다. 하지만 더불어민주당은 총회 결과와 관계없이 반대하기로 당론을 정했습니다.
이번 회기에는 상정을 보류해달라, 좀 시간적 여유를 좀 찾고 도민사회의 그 반응도 좀 보고 어떤 여론을 갖고 있는지도 좀 조사를 해야 할 필요가 있지 않은가 해네. 우선 지금 당론이 변경 안 됐다는 사실만 이야기하겠습니다.
무소속 강경식, 허창옥 의원도 본회의에 상정되면 반대표를 던지겠다고 밝힌 상황. 이에 따라 전체 도의원 마흔한 명 가운데 최소 열여덟 명 이상이 반대할 것으로 보여 동의안이 과반수 찬성을 얻을 수 있을지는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한편 시민단체들은 잇따라 기자회견을 열어 지하수 공수화 원칙을 지켜야 한다며 상정을 보류하거나 부결시키라고 요구했습니다.
표결을 시도한다면 도의회에 대한 책임을 반드시 물을 것이다. 또한 찬성표를 던진 도의원들 개개인에 대해서도 제주시민사회연대, 사회단체 연대회의를 비롯해 시민사회의 모든 역량을 결집해 낙선운동을 포함한 도민적 심판운동에 돌입할 것이다.
한편 한국공항은 대법원도 이미 먹는 샘물 사업이 지하수 공적관리에 위배되지 않는다는 판결을 내렸다며 지난 천구백구십삼 년 허가받았던 하루 이백 톤으로 환원되면 더 이상 늘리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권혁태입니다.
대규모 해상풍력발전 사업 지구지정 동의안이 일 년 만에 제주도의회 상임위원회에 상정됐지만 결국 제동이 걸렸습니다. 도의원들은 풍력발전 사업으로 얻는 이익보다 경관과 해양 생태계에 주는 피해가 크다며 근본적인 재검토를 주문했습니다. 현재훈 기자입니다.
대정 앞바다의 우도 면적의 두 배, 구좌 앞바다의 우도 면적 크기의 풍력 발전기를 설치해 전력을 생산하겠다는 해상 풍력 발전 사업. 풍력 발전단지 조성에 앞서 도의회의 지구지정 동의를 받아야 하지만 찬반 논란 속에 표류해왔습니다. 제주도의회가 일 년 만에 해상풍력발전 조성 문제를 심사했으나 경관 훼손과 해양 생태계 파괴에 대한 우려가 쏟아졌습니다.
집단적으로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 이렇게 하면 해안선에 우리 아름다운 정말 해안선에 그 풍경이 바로 무너져 버리는 겁니다.
제주도 연안 어장 수심이 어, 삼십 미터에서 오십 미터 사이면은 이게 여기 우리 연안의 어종들이 산란장이에요. 산란장, 멸치 산란장.
특히 입지 적정성을 판단하는 기준인 보전지역과 경관보호, 어업활동, 해양 생태계 사전조사 등의 항목이 고시에 누락됐다는 비판이 나왔습니다.
근데 우리는 아예 다 누락돼 있습니다. 없어요. 고시에. 육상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해상은 아예 도에서 이 사업을 추진하면서 전혀 고민을 하지 않았다는 얘기요.
원래 그 풍력발전 이 단계 연구 용역에 이러한 방향성을 반영해서 저희들이 검토를 해나가고 고시사항도 그 부분에 개정하는 방안을 검토하겠다는 말씀을 올립니다.
예.
제주도의회는 결국 해상풍력발전지구 지정 동의안에 대해 심사를 보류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해상풍력의 부작용을 줄이기 위해 국가 차원의 입지 기준을 마련하는 용역을 추진 중이어서 해상풍력발전 사업은 장기간 표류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엠비씨 뉴스 현재훈입니다.
제주 전기자동차 엑스포 조직위원회가 법적 절차를 어기거나 분식회계를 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이경용 제주도 의원은 제주도의 현안 보고에서 전기차 엑스포 조직위원회가 도지사에게 신고하지 않고 스마트그리드 기업협회의 자산을 이전받았고 회계 서류마다 매출액이 달라 업무상 배임죄와 분식회계가 의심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따라 감사위원회 조사와 함께 사법기관에 수사를 의뢰하겠다고 밝혔는데 김대환 조직위원장은 예산이 부족한데도 최선을 다했다는 입장입니다. 법원에 접수됐던 압수수색 영장을 사건 맡았던 검사 모르게 검찰 간부들이 회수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검찰은 영장을 재검토하는 과정에서 빚어진 실수라고 해명했지만 담당 검사는 대검찰청에 감찰을 요청했습니다. 이소현 기자입니다.
제주지방검찰청 A검사는 지난달 사기 사건 피의자의 휴대전화와 이메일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차장검사의 결재까지 받은 영장은 법원으로 넘겨졌습니다. 그런데 법원에서 접수번호까지 부여됐던 영장은 삼십 분 만에 검찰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영장 청구를 재검토하라는 검사장의 지시를 받은 차장검사가 직원을 시켜 회수한 겁니다. 다음 날에야 이 같은 사실을 알게 된 해당 검사는 대검찰청에 감찰을 요구하며 경위서를 제출했습니다. 법조계에서는 이미 접수된 영장을 회수하는 건 직권남용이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는 상황. 해당 사건의 변호인인 김인원 전 국민의당 공명선거 추진단 부단장이 이석환 제주지검장과 사법연수원 동기여서 봐준 게 아니냐는 의혹도 제기됐습니다. 이에 대해 김한수 제주지검 차장검사는 이메일이 충분히 확보됐는데 압수수색이 필요하냐며 지검장이 재검토를 지시했고 큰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해 담당 검사에게는 설명하지 않았다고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법원은 이번 사건과 관련해 영장 취소에 대한 규정이 없는 상황이라며 절차를 명확히 하도록 제도를 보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문무일 검찰총장 후보자는 국회 인사청문회에서 이런 사례가 어떻게 발생했는지 이해가 쉽지 않다며 엄정히 조사해 적절한 조치를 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검찰청은 이번 사건에 대해 광주고검에 진상을 파악하도록 지시한 것으로 알려져 관련자들에 대한 징계나 문책으로 이어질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소연입니다.
제주에서 양심적 병역 거부에 대한 첫 번째 무죄 판결이 나온 지 일주일 만에 유죄 판결이 나왔습니다. 제주지방법원 한정석 판사는 종교적 이유로 입대를 거부한 혐의로 기소된 스물다섯 살 양모 씨에게 병역 거부자의 양심의 자유가 헌법적 법익보다 우월할 수 없다고 본다며 징역 일 년 육 개월을 선고했습니다. 한편 전국 지방법원에서 재판부에 따라 유죄와 무죄 판결이 엇갈리고 있지만 대법원은 모두 유죄 판결을 내리고 있습니다. 덥다는 말 요즘 절로 나올 겁니다. 구좌읍 김녕의 어제 낮 최고 기온이 삼십팔 점 육 도까지 올랐습니다. 자동 기상 관측 장비로 관측된 값이긴 하지만 제주 지역 역대 최고 기온을 갈아치웠습니다. 이처럼 최근 동부 지역의 기온이 다른 지역에 비해 상대적으로 높은데 그 이유를 김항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뜨거운 햇볕이 내리쬐입니다. 나무 그늘 밑에서 더위를 피해보지만 흐르는 땀은 멈추지 않습니다.
아이고, 안에 있을 때는 한 장에 못 있어가 한 아홉 시, 열 시 밤이 또 돼야 여기 와서 잘라 하니까 저 문 열어놔도 너무 더워가.
제주시 구좌읍 김녕리의 최고기온이 올 들어 가장 높은 삼십팔 점 육 도까지 치솟는 등 제주 전 지역에서 삼십 도를 웃도는 무더위가 하루 종일 이어졌습니다.
특히 김녕 지역은 지난 이십일 일부터 삼십칠 도가 넘는 고온을 기록하며 연일 최고 기온을 경신하고 있습니다. 제주시와 서귀포, 성산, 고산 등도 최고 기온이 삼십 도를 넘었지만 김녕과는 최대 칠 도 이상 차이를 보이고 있는 상황. 기상청은 고온 다습한 남서풍이 한라산을 넘어오면서 건조해져 김녕 지역에 고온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현재 제주지방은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으로 어, 폭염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김녕 지역은 강한 일사와 어, 뜨거운 공기가 정체가 되면서 타 지역보다 기온이 매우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기상청은 한라산을 넘어오는 뜨거운 공기의 영향으로 김녕 지역의 고온 현상은 다음 달 중순까지 이어지겠다고 예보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항섭입니다.
강원도에서는 화력발전소의 연료를 석탄에서 신재생에너지인 우드펠릿으로 바꿨다고 합니다. 최신 환경 설비까지 갖춰서 대기오염물질 배출량이 기존의 절반 이하로 줄었습니다. 엠비씨 강원영동 홍한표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천구백칠십삼 년에 준공된 강릉 영동 화력발전소 일 호기가 신재생에너지 설비로 새롭게 탈바꿈했습니다. 연료를 기존의 석탄에서 나무와 톱밥을 압축한 우드 펠릿으로 완전히 바꿨습니다. 여기에 오백이억 원을 투자해 질소 산화물과 황산화물, 먼지 등 대기 오염물질을 절반 이하 수준으로 줄이는 시설을 갖췄습니다. 또 온실가스 배출량은 십팔만 톤으로 기존보다 팔십 퍼센트 이상 감축하기로 했습니다.
단순히 연료만 바꾼 게 아니고 환경에 대한 투자를 대폭 어, 했기 때문에 배출물질과 그리고 지구 온난화의 주범이 되고 있는 어, 씨오투도 대폭 절감할 수 있다는데 그 의미가 크다 하겠습니다.
기업체, 강원연구원, 대학 등과 함께 이 호기에 대한 연료 전환 성능 실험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이 호기의 경우에도 내년 말까지 기존 석탄 화력 설비를 모두 폐쇄하고 이천십구 년부터는 친환경 연료로 전환한다는 계획입니다. 다만 문재인 정부의 미세먼지 저감 대책의 하나로 노후 발전기 폐지 대상에 이 호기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단순히 석탄 설비 폐쇄에 그칠지 친환경 연료로 전환할지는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전환이 되고 나면 이제 석탄 발전이 더 이상 아닌 거니까요. 다른 종류의 이제 발전소가 된 거지 않습니까? 그럼 셧다운의 대상은 아니라고 봐야 되겠죠.
한편 정부의 노후 발전기 폐쇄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과 일정은 다음 달쯤 나올 것으로 전망됩니다. 엠비씨 뉴스 홍한표입니다.
네, 밤에도 더위의 열기가 식지 않으면서 밤잠 설치신 분들 많을 텐데요. 북부와 서부 지역으로는 십이 일째 열대야가 나타났습니다. 현재 기온은 모든 지역에서 열대야 기준인 이십오 도를 웃돌고 있고요. 낮 기온은 삼십사 도까지 오르면서 찌는 듯한 찜통더위가 이어지겠는데요. 오늘도 더위에 대한 대비를 단단히 하고 나오셔야겠습니다. 이렇게 뜨거운 날씨 속에 현재 북부와 서부, 동부 지역에는 폭염경보가, 남부와 추자도에는 폭염주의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활동량이 많다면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해주셔야겠고요. 강한 자외선에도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네, 출근길 대체로 구름 많은 가운데 북부 지역의 기온은 벌써 삼십일 도까지 올라 있고요. 낮 기온은 삼십사 도까지 치솟으면서 폭염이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서부 지역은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은 기온을 보이겠고요. 현재 남부 지역의 기온 이십구 도, 낮 기온은 삼십이 도에서 삼십삼 도가 예상됩니다. 동부 지역은 북부 지역과 함께 열흘째 폭염특보가 이어지고 있으니까요. 더위가 심한 낮 시간에는 바깥 활동을 되도록 삼가는 편이 좋겠고요. 현재 산간 지역에는 간간이 구름만 지나면서 시정은 오 킬로미터 내외로 양호한 모습입니다. 섬 지역의 기온 이십구 도 내외로 출발해서 삼십일 도 안팎까지 오르겠고요. 해상에는 내일까지 바닷물의 높이가 높은 만큼 해안가 안전사고에 계속해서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네, 현재 청주공항에는 비가 오고 있고요. 김포를 포함한 일부 공항에는 안개가 깔려있는 상황입니다. 네, 내일은 지형적인 영향으로 낮 한때 비 소식이 있고요. 이후로는 별다른 비 소식 없이 무더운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어젯밤 여덟 시쯤 서귀포시 남원읍 남원리에 있는 상가 건물 이 층 외벽에서 에어컨 실외기 설치 작업을 하던 에어컨 설치기사 스물여덟 살 강모 씨가 삼 미터 아래로 떨어져 발을 다쳤습니다. 소방당국은 강 씨가 사다리에 올라 작업을 하다 추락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성문 제주도 교육감의 공약이 문재인 대통령 교육 공약에 맞춰 일부 조정됐습니다. 제주도 교육청은 최근 공약실천위원회를 열어 정부가 고등학교 무상교육을 시행하기로 함에 따라 내년부터 읍면 지역 일반고부터 수업료를 백 퍼센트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또 학교 자치조례를 제정하려던 계획은 대법원의 무효 판결에 따라 백지화하고 교육부와 협의해 학교 자치발전 방안을 모색하기로 했습니다. 제주국제대가 대학 재정 안정을 꾀하기 위한 자구책으로 교직원들의 임금을 삭감하기로 했습니다. 제주국제대는 대학 법인과 교수협의회, 직원 노조 등이 참석한 가운데 전체 교직원의 기본급을 전년 대비 평균 십칠 점 삼구 퍼센트를 삭감하는 내용의 임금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하지만 세 개 직원 노조 가운데 한 개 노조는 노조원의 동의를 받지 않았다며 협약서 서명을 거부했습니다.
제주도의회 비례대표 축소 문제가 전국적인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이정미 정의당 대표는 어제 국회에서 열린 상무위 회의에서 제주도가 도의회 비례대표를 축소하려는 것은 명백한 구태로 충분한 공론화 없이 밀실에서 기득권을 강화하려는 시도라고 비판했습니다. 전국 이백삼십여 개 시민사회단체로 구성된 정치개혁 공동행동도 성명을 통해 비례대표 축소는 선거제도 개혁 방안에도 역행하는 정치개혁으로 즉각 철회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정부 추경안 표결에 불참한 의원들에 대한 비판 여론이 확산되는 가운데 제주지역 강창일 위성곤 의원도 참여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추경안 국회 본회의 표결에 참여하지 않은 강창일 위성곤 의원 등 당 소속 의원 스물여섯 명을 상대로 불참 사유를 전수조사하고 내일 최고위원회에서 대응 방안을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강창일 의원은 한일의원연맹 회장을 맡고 있어 일본 총리와의 면담 약속 때문에 위성곤 의원은 기후변화 에너지 국제행사 참석차 해외에 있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뉴스투데이 제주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